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저는 김희준이라고 하고요. 아, 손 어디다 둬야 될지 애매하네. 늘 먹방이라고 하면은 약간 먹방 브이로그 느낌으로 늘 했었는데, 그러다가 갑자기 진짜 먹방 유튜버 분들처럼 이렇게 앉아서 오랫동안 먹어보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. 얼굴이 가려졌네. 그렇게 해서 이거는 비에이치씨 황금 올리브 닭다리 반반이랑 그것만 먹으면 좀 심심할까봐 현재 재정난임에도 불구하고 사이드도 몇 개 시켰습니다. 뭐랄까 좀 설레네요. 대부분 작은 의자 앉아서 하실 텐데 저는 없어서 책을 한 일곱 권 겹쳐서 그 위에 앉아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뒤에 배경에 그린 스크린 천을 딱 깔아서 깔끔하게 하고 싶었는데 생각한 대로 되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벽에 매다는 대신 바닥에 깔아놨어요. <laughs> 썸네일. 음. 음. 치즈볼. 이게 책이 다 크기가 다르다 보니까 중심 잡기가 힘드네요. 일단은 이 치즈볼. 음, 상당히 맛있네요. 음. 손은 깨끗하게 씻고 왔습니다. 음, 내가 이러고 있으니까 좀 어색하다. 음, 이거는 비에이치씨 소떡소떡이고요. 제가 되게 좋아하는 사이드 메뉴입니다. 음, 너무 맛있어. 음. 네, 대망의 치킨. 저 비에이치씨, 아니 비비큐구나. 비비큐를 제일 좋아합니다. 이거 상당히 행복하다. 여기는 잘 나오고 있나? 음, 진짜 제일 맛있어. 이렇게 하는 거 맞나? 이, 요렇게 여기는 아이폰으로 찍고 있는데 뭐랄까 거울 앞에서 식사하는 기분이랄까?
이거 마술이야? 그리고 제가 그냥 먹방만 하면은 좀 심심할 것 같아서 소품을 사놓은 게 있어요. 보면 깜짝 놀랄 거다. 좀 더 성숙해진 기분이랄까. 이 정도면 대학교 교수님들이랑 친구 먹어도 되겠는데? 어, 요술봉 같다, 요술봉. 아니요, 말고. 음, 음, 너무 맛있어. 여기서 솔직하게 김이 좀 폭탄 발언을 하자면은 배부릅니다. 지금이 저녁이고 이게 첫 끼인데도 많이 안 들어가네요. 역시 먹방 유튜버분들은 대단한 거였어. 오, 너무 싶었어. 아, 땀차. 회춘했다, 회춘. 다이어트 하는 중인데 이래도 되나? 만약에 다음에 또 먹방을 하게 된다면은 그때는 메뉴를 샐러드로 하겠습니다. 소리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한번 마이크 가까이서 먹어볼게요. 맛있다. 아, 잘못했어요. 어떻게 마이크 설정만 잘 하면은 더 좋은 음질이 나올 것 같은데 방법을 모르겠어. 생각해보니까 양념을 한 개도 안 먹었네. 그리고 나는 먹방이나 에이에스엠 하시는 분들이 이거 이어폰을 왜 끼고 있는지 몰랐는데 카메라에 녹음된 소리가 내 귀에 들리더라, 이거 연결하면. 그리고 에어팟 잃어버렸다는 소식은 다들 아실 텐데 당분간은 그냥 줄 있는 이어폰 끼고 다니려고요. 맨날 잃어버리고 부숴먹어서. 양념은 뭔가 맨손으로 먹기 꺼림칙하단 말이지. 짜자잔.
그래도 첫 먹방이 나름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서 기쁩니다. 이제 남은 닭다리 네 개는 고기 묻혀뒀다가 야식이라던가 내일 아침이라던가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먹으라면 먹을 수 있겠지만 지금 왼쪽 무릎에 깁스해서 다리가 안 펴져갖고 <laughs> 앉아있다 일어날 때 너무 불편해요. 어, 부끄럽네. 먹으라고 하면 먹을 수 있겠지만 배를 완전 꽉꽉 가득 채우는 걸 되게 안 좋아해요. 가득 채워넣으면 누워있어도 앉아있어도 되게 막 더부룩하고 불편한데 그 느낌을 너무 싫어해서 제가 이쯤에서 김희준 묘기 하나 보여드리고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 때 또 뵙도록 하겠고요. 다른 메뉴로 또 먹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때는 의자를 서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 때 뵐게요.
그리고 먹방 촬영한 후에 약 삼 일 후 김희준입니다. 그 치킨 먹었던 영상을 다 편집했는데 어, 편집을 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많이 놀랐습니다. 내가 음식을 맛있게 먹는데 이 정도로 소질이 없는 사람이었나 싶기도 하고, 카메라 앞에서 뭘 먹는 게 이렇게 힘든 건가 싶기도 했고, 사실 옛날부터 되게 해보고 싶었던 컨텐츠라서 되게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. 근데 결과물이 마음에 안 들어서 마음이 좀 아픕니다. 그래도 종종 올릴 것 같은데 댓글로 뭐 먹어줬으면 하는 음식이라거나 먹어볼 만한 음식 추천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영상 피드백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뭐 잘못된 점을 바꾼다거나 어떤 식으로 했으면 좋겠다거나, 영상이 사실 훨씬 더 길었는데 먹는 장면은 많이 삭제했어요. 댓글 꼭 남겨주시면 좋겠고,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제 자러 갈 거고요. 여러분들도 안녕히 주무셨으면 좋겠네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